네, 여러분 일차 함수 문제풀이 이입니다. 자, 팔 번 하다가 팔 번부터 할 차례죠. 예, 한 변의 길이가 엑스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의 넓이를 y라고 한다. 그랬을 때 y로 함수인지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보면은 그러면 정사각형의 넓이를 y라고 하고 그럼 y를 쓰고요. y를 써주고 그 다음에 한 변의 길이가 x면 넓이는 한 변의 길이 곱하기 한 변의 길이일 거예요. 그죠? 그럼 y는 x 곱하기 x. 그럼 y는 x제곱이네요. 그러면 이거는 일차 함수인가요? 이차 함수인가요? 그렇죠. 이거는 일차 함수가 아니라 이차 함수죠. 그래서 x. 자, y는 x제곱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파트는 뭐냐면은 일차 함수가 될 조건입니다. 우리 일차 함수가 될 조건 한번 다시 한번 써볼까요? 예. y는 ax 플러스 b꼴로 나타내어서 단 a는 영이 되면 안 된다라는 게 조건이에요. 그러면 이 일 번의 조건은요. 자, y는 에이엑스다. 일차 함수가 되려는 조건은 이미 b는 없는 상태야. b는 없어도 돼요. 그러면 a는 뭐라고 쓰면 돼요? 영이 되면 안 된다. 이렇게 써주는 게 답이에요. 예, 조건을 말하는 거예요. a가 영만 아니면 어떤 수가 와도 된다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럼 이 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자, 이 번은요. 자, y는 ax 플러스 b꼴로 우리가 이항을 해서 이런 형태꼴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항을 해볼까요? y는 ax 빼기 삼, 자, 플러스 x 이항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x 되고요. 자, y는 자, 에이엑스와 빼기 x는 같은 동류항이기 때문에 분배 법칙을 사용하여 우리가 x로 묶을 수가 있죠. 그래서 a 쓰고, 자, 마이너스 x에 생략된 숫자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묶고 상수항은 묶을 수 없으니까 뒤로 빼줍니다. 그러면 이 형태는 y는 ax 플러스 b꼴의 형태로 지금 비슷하게 바꿔놓은 상태죠. 그러면 아까 여기서의 조건이 뭐라고 했어요? 단 a는 영이 아니다 라고 말했듯이 이것도 밑에 만들어 놓은 것도 x의 계수가 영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단 a 마이너스 일이 영이 아니다 라고 써주는데 이렇게는 쓰질 않고요. 마이너스 일을 이항합니다. 그러면 단 a는 일이 아니다 이렇게 써주면 우리가 답이 완성되는 거예요. 자, 이런 걸 익히고 여러분이 항상 염두에 두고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는 삼 번도 해볼게요. 친절하게 다 풀어보겠습니다. 자, y는 이항할게요. 바로 ax 마이너스 이엑스를 이항해서 바로 ax 뒤에다가 자리를 옮기겠습니다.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사. 자, 옮겼죠? 자, 분배 법칙을 이용하여 동류항을 묶어볼게요. 그러면 a 플러스 이 하고 x가 닫아지고 플러스 사. 자, 어떻게 하려고 했죠? x의 계수인 a 플러스 이가 뭐가 되면 안 된다? 예, 영이 되면 안 됩니다. 그러면 a는 뭐가 되면 안 된다? 그렇죠. 마이너스 이가 되면 안 된다라는 걸 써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사 번을 한번 해볼까요? 자, 사 번도 정리를 할게요. y는 자, 에이엑스 제곱 동류항 옆에다가 이항을 해도 되겠죠. 자, 플러스 삼 엑스 제곱을 요 뒤에다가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으로 이항을 시키고요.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에서 이항이 다 됐고요. 같은 문자는 분배 법칙을 이용하여 묶어줍니다. a 빼기 삼 하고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일. 자, 이런 형태는요. 이거는 지금 이차 함수가 이차 함수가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x제곱의 계수는 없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a 빼기 삼은 영이 돼야 됩니다. 이때는. 그죠? 영이 아니라면서요. 그거는 x의 계수가 영이 아닌 거고요. 지금 문제의 초점은 일차 함수를 만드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x제곱의 계수는 영이 돼야 됩니다. 그럼 여기는 뭐라고 써야 돼요? a는 삼이 되어야 된다라는 게 조건입니다. a가 삼이기만 하면 이 함수는 일차 함수로 되겠다라는 조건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예, 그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오 번을 볼까요? 자, 오 번 같은 경우는 y는 자, 에이엑스 플러스 이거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풀어볼게요. 전개해볼게요. 오 곱하기 사 하면 이십 빼기 오 곱하기 x 하면 오 엑스 이렇게 되죠. 자, 조금 옮겨볼게요. 네, 이게 또 편하네요. 그러면 이제 동류항을 분배 법칙을 이용하여 동류항을 묶어볼게요. 자, x항, 여기도 x항. 이게 동류항이죠? 그러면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자, 가로로 묶어보겠습니다. x로 묶고 플러스 이십이 되죠. 자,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일차 함수의 유형으로 바꿔놨죠? 자, 조건은 뭐라 그랬죠? 에이 마이너스 오가 뭐가 되면 안 된다? 예, 이때는 일차항의 계수는 무조건 영이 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a는 뭐가 되면 안 된다? 예, 오가 되면 안 된다 라고 여러분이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육 번을 한번 가볼까요? 자, 육 번은 일차 함수가 되도록 어, 조건이 조금 더 확장이 됐네요. A와 B의 조건을 말하래요. 아까는 A 조건밖에 안 나왔는데 이번에는 A와 B의 조건을 같이 둘 다 서술을 하라는 거네요. 그러면 자, 이거는 y는 이게 일차 함수이기 때문에 x제곱의 어, 계수는 없어져야 돼요. 없애기 위한 방법은 a는 영을 만들어 버리면 어때요? 영 곱하기 x제곱해서 날아가서 없어집니다. 그리고 b는 어때요? x의 계수는 무조건 영이 되면 안 된다는 조건이 있죠? 요렇게만 써주시면 우리는 일차 함수의 조건으로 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칠 번도 한번 해볼까요?
자, 칠 번 같은 경우는 일단 함수의 유형을 한번 y는 ax 플러스 b꼴로 우리가 이항을 한번 해볼게요. Y는 자, ax 제곱 저 뒤에다가 바로 붙여버릴게요. 자, 부호를 바꿔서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bx. 그 다음에 같은 동류항은 어, 분배 법칙을 이용하여 묶어줍니다. A 플러스 육입니까? 예, b로 잘못 보였네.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bx. 그러면 일차 함수가 되기 위해서 x제곱의 계수는 사라져야 돼요. 그래서 a 플러스 육이라는 애는 영으로 없애버려야 돼요. 그럼 a는 뭐가 돼야 돼요? 네, a는 마이너스 육이 돼야 되고요. 또 x의 계수인 마이너스 b는 어때야 돼요? 네, 뭐가 되면 안 되겠어요? 마이너스, 이건 상관없어요. b 자체가 영만 안 되면 돼요. 이 앞에 있는 부호는 의미가 없는 거죠. 자, 이, 그래도 써볼게요. 마이너스 b가 뭐가 되면 안 된다? 영이 되면 안 된다? 뭐 양변에 영을 마이너스 일로 나눠도 영입니다. 그래서 b는 뭐가 되면 안 된다? 예, 영이 되면 안 된다. 이 두 조건을 써줘야지만 우리가 답으로 인정하게 되는 거죠. 칠 번 했고요. 자, 그 다음에 팔 번 들어가 볼게요. 자, 팔 번 같은 경우 또 정리를 해볼 거예요. 동류항을 이용해서 풀어볼게요. ax 제곱 플러스 bx 뒤에 팔 엑스 마이너스 팔 엑스를 이항하는 걸 여기다 붙여볼게요. 플러스 팔 엑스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분배 법칙을 이용하여 우리가 묶어주겠습니다. 자, b 플러스 팔 x 마이너스 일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일차 함수 조건을 만족하기 위해서 x제곱의 계수는 없어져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a는 영으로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x의 계수는 영이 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a, b 플러스 팔은 영이 되면 안 됩니다. 라는 걸 해주고 이항하여 b는 마이너스 팔이 되면 안 됩니다. 해서 요 두 가지 조건식을 써줘야 됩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구 번을 볼까요? 네, 구 번 같은 경우는 실수가 많이 나오는 거라고 나왔네요. 예, 이거는요, 전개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다 풀어진 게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은 풀어놓은 것 같죠? 자, 오엑스를 분배 법칙을 이용하여 전개를 해줍니다. 그러면 오 에이 엑스 제곱 플러스 십오 엑스 플러스 bx 플러스 구고요. 동류항이 있나 없나 살펴보세요. 예, 동류항이 보이죠? 오 에이 엑스 제곱 플러스, 자, 가로로 동류항을 분배 법칙으로 만들어 볼게요. 네, 이렇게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조건은 어, x제곱이 없어져야 됩니다. 그러면 오 에이가 뭐가 돼야 돼요? 영이 돼야 되죠. 그러면 a는 영이 돼야 됩니다. 예, 요 조건 하나 하고, 그 다음에 x의 계수는 뭐가 되면 안 된다? 예, 영이 되면 안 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십오가 되면 안 된다라는 이 두 가지 조건을 우리가 써주시면 되는 거죠. 아, 십 번도 있네요. 십 번까지도 해보고 한 장씩 우리가 영상을 올려주겠습니다. 자, y는 자, 우리가 이것도 다 된 게 아닙니다. 전개를 이용해서 이거를 마이너스 x를 분배로 해줍니다. 마이너스 x 곱하기 bx, 마이너스 bx 제곱, 마이너스 x 곱하기 이, 그러면 마이너스 이엑스 해서 우리가 풀어주게 됩니다. 자, 전개해보면 마이너스 bx 제곱, 자, 에이엑스와 마이너스 이엑스 동류항이 보이죠? 그러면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한번 묶어볼게요. 그러면 a 마이너스 이하고 x를 묶고요. 플러스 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우리 한번 볼까요? x제곱의 계수는 어떻게 돼야 된다? 마이너스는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b가 영이기 때문에 우리는 b는 영으로 놓고요. 그래도 어차피 x제곱 날아가잖아요. 그쵸? 의미가 없는 거죠. 이 마이너스는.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되면 안 된다? 네, 영이 되면 안 돼요. 그러면 a는 이가 되면 안 된다라는 두 개의 조건을 우리가 써주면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뒷장으로 한번 넘어가서 뒷장도 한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뭐냐면 에프엑스에 관련된 걸로 이제 다음을 구하래요. 우리 에프엑스 한번 더 짚어볼까요? 에프엑스가 뭐랬죠? 에프엑스는 x에 대응하는, 대응하는 오른쪽에 있죠? y 값입니다. y의 값입니다. y 값이에요. 그러면 자, 에프엑스. 이 에프엑스는 함수예요. 그리고 함수 값인데 y 값을 뜻한다고 외우세요. 그러면 에프엑스가 삼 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관계식이에요. 이 관계식을 가지고 나 에프 삼 구할래 이런 소리예요. 그러면 뭐예요? x에다가 삼을 대입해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삼 곱하기 삼 더하기 일. 그럼 십이 되는 거죠. 그럼 에프 삼 값은 십이다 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또 연습을 또 해봐야겠죠. 이 번을 보면은 자, 이제 에프엑스가 이번에는 뭐라고 나왔어요? 예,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팔이라는 관계식이 나왔고, 그러면 에프 이 값은 얼마냐? 이렇게 물어본 거죠. 그러면 x에다가 이를 대입하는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육 곱하기 이 더하기 팔. 그러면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팔. 그럼 얼마예요? 마이너스 사. 그래서 에프 이 값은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죠. 자, 삼 번도 해볼까요? 삼 번은 이제 F식이 이렇게 나왔네요. 삼 번 F식은 어, 마이너스 오분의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나왔어요. 그거에 대하여 에프 십오 값을 구하래요. 에프 십오 값은 x에다가 십오를 대입하는 거죠. 자, f에다가 십오를 대입하여 나오는 y 값을 뜻한다고 그랬죠? 자, 이걸 대입해서 계산을 해보는 거예요. 오, 일, 오, 오, 삼, 십오. 그럼 마이너스 육 플러스 일 되죠? 그럼 얼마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오로 답이 나온다는 거죠. 자, 삼 번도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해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 번을 해볼까요? 예, 사 번 같은 경우는 자, 에프엑스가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그러면 이거는 뭐, 선생님 이거는 뭐예요? 근데 일단 이거는 마이너스 일단 이걸 써볼게요. 마이너스 이 에프 마이너스 육이라는 게 무슨 소리냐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f의 마이너스 육 값을 뜻하는 거예요. 그럼 제일 먼저 뭘 구해야 돼요? 아, 그럼 먼저 선생님 에프 마이너스 육 값이 얼마인지 알아야겠네요. 네, 이걸 먼저 구해야죠. 그러면 에프 마이너스 육을 저 올 관계식에다가 대입해볼까요? 에프 마이너스 육이 얼마 나올지 그럼 해봅니다. 그럼 삼분의 이 곱하기 마이너스 육 더하기 오 하여 자, 에프 마이너스 육 값이 얼마인지 계산해볼게요. 그럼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사 플러스 오 되죠? 그럼 에프 마이너스 육 값이 일 나왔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이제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일, 그럼 얼마예요? 네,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해서 이제 사 번이 되는 거죠. 그러면 선생님 오 번도 마찬가지 사 번처럼 하는 건가요? 그렇죠. 오 번도 이제 사 번처럼 이제 해보는 거죠. 자, 해볼까요? 칠 에프 일 값이는 무슨 뜻이라고 그랬죠? 네, 칠 곱하기 f의 일 값이다. 그럼 뭘 먼저 구한다고요? 예, f의 일 값이 얼마인지를 먼저 구해봐야죠. 요 식에다가 f의 x에다가 일을 대입하는 거죠. 그럼 에프 일 값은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일 더하기 칠분의 삼이죠. 자, 통분해야겠네요. 그럼 마이너스 이 더하기 칠분의 삼. 그러면 마이너스 칠분의 십사 더하기 칠분의 삼. 그럼 얼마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칠분의 십일이 되겠죠? 그러면 자, 자, 에프 일 값이 마이너스 칠분의 십일로 나왔어요. 그러면 에프 일 값에다가 칠 곱하기 마이너스 칠분의 십일 해서 계산을 해주면 답이 얼마가 나왔어요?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육 번 조금만 하고 이제 끝내겠습니다. 다 왔어요. 육 번 같은 경우는 자, 육 번은요. 자, 볼게요. 자, 여러분 보이세요? 조금 식이, 조금 식이 이제, 어, 복잡해지기 시작하네요. 간단한 에프엑스 값은 아니네요. 자, 뭐 하면 되죠. 뭐 어렵지 않죠? 자, 일단 뭘 먼저 구해야겠어요? 첫 번째, 음, f의 삼 값이 얼마인지 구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요. 네, 그렇죠. f의 마이너스 일 값이 언제, 얼마인지. 그래서 그 에프 삼 값에 두 배를 해주고요. 그리고 f의 마이너스 일 값에 세 배를 해줘서 더해줘야 됩니다. 알겠죠? f의 삼 값을 먼저 계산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사 곱하기 삼 더하기 삼. 그러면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삼.
그러면 마이너스 구가 나오고요. 에프 마이너스 일 값도 요 식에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합니다. 들어갈게요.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 그러면 오 더하기 삼. 그러면 구가 되죠? 그러면 우리 한번 세 번째 이제 답으로 접근해 볼까요? 이 곱하기 에프 삼. 에프 삼이 마이너스 구였죠? 예, 이렇게 하고 더하기 삼 곱하기 에프 마이너스 일. 자, 얘가 구였죠? 예, 이렇게 해서 계산합니다. 그러면 이, 구, 십팔 더하기 삼, 구, 이십칠. 그러면 이제 얼마가 나오죠? 예, 구가 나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육 번은 좀 어렵고 여기 육 번부터는 다 그런 문제가 나올 것 같네요. 그죠? 예, 그리고 연습장이 없네. 아, 여기 있다. 잠깐만요. 연습장을 다 써버렸네. 자, 이제 칠 번 들어가 볼까요? 네, 칠 번도 이런 문제는 첫 번째 뭘 구한다고요? 네, f의 일 값이 얼마냐? f의 일 값 구할 거고요. 두 번째, f의 이 값이 얼마냐? 에프 이 값 구하고요. 세 번째, 세 번째는 이제 계산해주면 되겠죠. 그죠? 자, 세 번째는 오 곱하기 f의 일 값과 그 다음에 삼 곱하기 에프의 이 값을 이제 계산해 줍니다. 자, 에프의 일 값 들어가 볼까요? x에 일 대입합니다. 오 곱하기 일 빼기 이. 그러면 삼. 에프의 이 값 대입해 볼까요? 오, 이십 빼기 이. 얼마예요? 팔. 그래서 바로 적용할까요? 예, 오 곱하기 삼 빼기 삼 곱하기 팔. 그러면 십오 빼기 이십사. 자, 십오 빼기 이십사로 보면 얼마죠? 구인가요? 네, 마이너스 구. 그래서 이제 다 해줘야 알까요? 진짜 그런가? 이제는 여러분들 푸셔도 될 것 같은데. 그만해도 되지 않겠어요? 이거 다 해줘야 되나요? 해볼게요. 일 번. 자, 팔 번 같은 경우는 에프의 이 값을 구합니다. 에프의 이 값. 이 번, 구 번은 에프의 육 값을 구해서 이제 삼 번 들어가서 자, 삼 곱하기 에프의 이 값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에프의 육 값을 계산해주면 되는 거죠. 에프의
이 값 계산할게요. x에다 이를 대입해요. 약분하고 삼 더하기 일. 바로 갈게요. 할 수 있죠? 사. 에프의 육을 대입할까요? 이하고 육을 약분하니까 구 더하기 일.
십 됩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그러면 삼 곱하기 에프의 이 값이 사 나왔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에프의 육 값은 십 나왔, 십 나왔습니다. 그러면 십이 빼기 이십, 그럼 얼마예요? 예, 마이너스 팔 나오죠.
자, 마지막 구 번, 어, 구 번, 두 번, 두 문제 나왔네요. 이제 두 문제만 하고 끝낼게요. 조금만 여러분 힘냅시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첫 번째 뭘 구한다고요? 에프의 십 값. 두 번째 에프의 오 값.
세 번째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f의 십 값과 플러스 오 곱하기 f의 오 값을 계산해주면 f의 십 값 구할까요? 바로 약분하겠습니다. 십이면은 오 곱하기 이, 팔이 십육, 십육 빼기 삼이다. 그럼 얼마가 되죠? 십이 나오고요. 자, f의 오 값은 오, 오 약분하고 팔 빼기 사. 예, 사. 바로 풀어버릴까요? 네, 그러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십이 더하기 오 곱하기 사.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사 더하기 이십. 얼마예요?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해서 우리가 되는 거죠. 마지막 십 번만 하고 끝낼게요. 네, 십 번
들어갈게요. 십 번 같은 경우는 제일 먼저 뭘 구하는 거죠?
f의 이분의 일 값 첫 번째 구하는 거고요. 또 f의 일 값을 구해야겠다. 그죠? f의 일
값, 두 번째는 f의 일 값을 구할 것이고요. 세 번째는 예, 구 곱하기 f의 일, f의 이분의 일 빼기 구 곱하기 f의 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자, 풀어볼게요. 그럼 f의 이분의 일 값 들어가 볼까요? 자, f의 이분의 일 값은 암산하기가 조금 그런가? 풀어볼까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구분의 이. 아우, 통분해야 되나? 아닌가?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 더하기 구분의 이가 되고요. 그러면 구로 통분해야겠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구분의 십팔 더하기 구분의 이. 그러면 마이너스 구분의 십육 이렇게 나오네요. 네, 에프 일 값 볼까요? 에프 일 값은 x에다 일을 대입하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사 더하기 구분의 이. 그러면 마이너스 구분의 구, 사, 삼십육 더하기 구분의 이. 그러면 얘는 이쪽으로 쓸까요? 얘는 마이너스 구분의 삼십사 이렇게 된 거죠. 자, 그럼 가볼까요? 자, 구 곱하기 에프 이분의 일 값이 마이너스 구분의 십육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에프 일 값이 마이너스 구분의 삼십사가 나왔어요. 자, 약분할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십육. 자, 음수 곱하기 음수면 플러스 부호 써주고요. 그래서 삼십사. 그럼 삼십사에서 십육을 빼는 결과죠? 삼십사에서 여러분 십육 빼보세요. 얼마죠? 십팔인가요? 네, 십팔 이렇게 답이 나오는 거죠. 알겠죠?